오늘 거 목요일 거 시작해 볼게요. 목요일 거 시작을 해볼 건데 첫 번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시즌 1 들어가시는 분들, 시즌 1 들어가고 2주차부터 영뽑이 있잖아요. 영뽑이 일단 무료 하나 쿨 좀 돌려놓고, 영뽑이 여기 이렇게 뭐가 하나 생겨요. 200회 뽑기 시 선택권, 200회 뽑기 하면은 선택하는 게 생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50회에 랜덤하게 UR을 줬잖아요. 근데 이제는 200회를 뽑으면은 선택권을 줍니다. 선택권을 주니까, 그러니까 시즌 1 시작된다고 뜨면은 한 주 정도 남겨놓고 2주차까지 3주가 시간이 되거든요. 모을 수 있는 시간이. 그때까지 뽑기권을 아끼세요. 뽑기권을 아끼시고, 그 대신 여기 패스 있잖아요. 패스 가면은 영뽑 10회 이런 거요 뜨거든요. 이거까지만 딱 까시고 나머지는 아끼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영웅 증가라서 제가 아까 한번 깠죠? 9번 마저 깔게요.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됐고요. 그 다음에 생존자도 한번 까시고, 이거 하면은 오늘의 뽑기는 끝났습니다. 오늘 뽑기 끝났고요. 그 다음에 트럭 발송해 주시고요. 트럭은 3시간 50분, 3시간 39분, 4시간, 3시간 33분 하나 보내고, 아이고 이거 2개짜리네. 아이 멍청하겠다. 그 다음에 2군으로 하나 보내고, 그 다음에 은밀 오늘 뭐 보라색 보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은 없는데 자기가 좀 더 빨리빨리 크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주황색을 보내셔야 되고, 파란색은 보내면 안 됩니다. 파란색 보내는 거 아니에요. 파란색은 나도 성장이 안 되는데 민폐예요, 민폐. 진짜 여기 이거 수령 누르다가 이렇게 막 누르다가 이까지 올라간단 말이죠. 예? 여기를 신나게 누르다가 여기 대기 완료된 거 있으면은 수령을 누르는 순간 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올라간데 파란 거 딱 눌러봐. 계열받는다니까. 그러니까 파란 거는 다른 연맹원들을 위해서라도 하지 마세요. 아, 오늘 좀 잘 안 되네요. 잘 안 되니까 딱 4번만 더 까보고, 슈퍼 리셋으로 가겠습니다. 슈퍼 리셋으로 끝냈고, 그 다음에 레이더는 테일러 사신 분은 오늘 6개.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저는 30개 받는 그게 있어서 6개를 매일매일 까는 거예요. 까는 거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연맹테크 기부하시고요. 하시고 우편하면서 보상도 받고, 그 열차는 아직 지정이 안 됐으니까 좀 이따 탑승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 뭐 해야 되더라? 뭔가 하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군요. 그러면은 요일별 군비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군비 오늘 레벨업 하는 날이에요. 레벨업 하는 날은 월요일날, 목요일날, 그리고 군비 타임 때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평소 군비 타임은 이거 점수만 채우시고 나머지 월요일이랑 목요일 군비 타임에는 경험치 싹 다 끌어서 쓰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자, 지명수배를 가는 이 친구들을 올려줘도 되고요. 아니면 미사일 친구들을 좀 키워줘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도시건설 테크 가속 쓰시면 되고요. 가속이나 이때 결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쉬우니까 유닛 증가도 9555 아니면 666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 3시 드론 무시하세요. 3시 거 무시하시고, 그러니까 아무 때나 체력을 쓰시면 된다. 그 다음에 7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영웅 레벨업 하나만 하면은 완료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군비 대충 대략적인 설명 끝났고요. 그 다음 이거 오늘 구상이 못할 수가 없어. 자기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했으면. 이거 조각 소모, 훈장 사용, 스킬 포인트 사용, 그 다음에 조각 사용, 뽑기, 영웅 레벨업, 이게 다거든요. 진짜 오늘은 못할 수가 없어요. 못할 수가 없고, 그냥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만 올려줘도 점수를 꽤 먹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메이슨은요, 나봐. 160까지만 찍으면은 시즌1 가서 UR로 변신한 다음에 5별까지 완성됩니다. 160이에요. 160. 그 이상 SSR 조각 투자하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투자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각 있는 애들 다 투자해 주시고요.
그리고 디바도 아까 보니까 무료 있더라고. 예, 이렇게 투자를 한 다음에 그 다음 SSR은 누구 키워요? 라고 물으신다면은 저는 얘를 키우라고 하고 싶네요. 얘가 예전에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벤트가 요새 모니카로 대체가 된 게 안 바뀌더라고. 근데 어차피 비행기 덱을 가야 되잖아. 비행기 덱 갈 거면은 얘를 키우는 게 맞아요. 나중에 이벤트가 돌아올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스킬 포인트 투자 알아서 하시고요. 스킬 포인트 탱커는 10, 20, 15. 다시 탱커는 10, 20, 15 이렇게 키우시고요. 딜러들은 4성 기준에 20, 20, 20 이렇게 키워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메인 딜러부터 요거 투자하시고 이건 천천히 하세요. 이거 두 개 끝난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 출석 체크하고 초특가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이거는 일단은 가격을 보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깜빡했네. 빨리빨리 요청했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공짜니까, 예, 공짜니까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칠면조 이거 15,000원짜리 15,000원짜리인데 특가해서 60개면은 예, 살만합니다. 이거 새해대축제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도 보상 300개 주거든요. 요걸로 획득하실 수도 있어요. 무과금이라고 획득 못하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자, 다시 또 할인을 발송, 연맹에 발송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이 좀 있으니까 얘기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흥정 뜨죠. 흥정 뜨시면은 최대한 많이 드세요. 이렇게 지금 가속이랑 강화석이랑 자원 주거든요. 이거 뜨면은 바로바로 주시고요. <clears throat> 저게 연맹에 먼저 푸는 게 좋아요. 연맹에 풀어야 우리끼리 나눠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clears throat> 추천 상품 요거 추천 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명패죠. 명패. 명패인데 이게 얼마더라? 할인 받으면 얼마죠? 이게 <clears throat> 할인 금액을 좀 봐야 되는데 15,000원쯤 하나? 100개면 15,000원. 100개에 15,000원인데 이게 할인이 몇 개나 나올라나 한번 볼까요? 이게 할인이 다 받았네요. 160개, 160개면은 22,500원 정도 되겠네. 예. 그러니까 7,500원짜리 요거 계산 안 하고요. 요것만 딱 계산했을 때는 대충, 아니구나. 반값보다 조금 더 되겠네. 아니, 대충 이 정도 맞을 거야. 22,500원. 명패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22,500원도 괜찮아. 명패가 없을 때. 명패가 없을 때는 괜찮고, 있는 사람은 굳이 <laughs> 이게 생명력 1000밖에 안 돼가지고, 아, 이게 엄청 크진 않거든요. 1000은 솔직히. 이게 애들 능력치가 워낙 높아지면은. 그래서 좀 모르겠어요. 저는 안 삽니다. 저는 안 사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사요. 얘는 사고, 얘도 살 거고, 얘도 살 거고, 얘는 안 사요. 얘도 600개면은 75,000원 이랬나? 100개에 15,000원이니까 600개 10만원이네. 아, 안 삽니다. <laughs> 10만원. 이게 장식품을 좀 꾸미고 싶어 하는 분들은 괜찮은데 저는 별로 장식품에 신경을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안 사요. 안 사고, 드론 400개 이거는 정가예요. 75,000원. 75,000원 맞나? 400개. 3만, 6만원. 6만원이네. 6만원인데 6만원이면은 싼 거예요. 왜냐면 팝업 스토어에서 20개 아니면은 잘 나와야 40개 나오거든요. 7,500원에. 이거 10배니까 75,000원. 근데 <clears throat> 6만원에 끊어지니까 요것만 보면 잘 나온 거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드론의 조각 부품 이게 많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이거 사셔도 나쁘진 않아요. 이제 한 번에 목돈이 들어가서 문제인 거지 가성비 자체는 괜찮네. 얘는 별로, 얘는 취향, 얘도 취향. 좀 긴가민가 해. 얘네들은 싸. 얘는 공짜니까 논외로 칠게요. 예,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딴 거 뭐 특별한 거 없죠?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